그럼 이제 3학년 때부터는요?
3학년, 4학년 때 가장 중요한 과목은 국어입니다. 네, 국어입니다.
아.
그동안 아셨던 거랑 많이 다르죠?
네, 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유아기 때는 두뇌에 집중적으로 연습을 한다라는 내용을 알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뒤는요?
이제 초등저가 되겠죠. 네, 초등저 때의 중점 과목은 영어입니다.
초등저, 그쵸? 그쵸.
네, 영어.
음, 음,
물론 그 전에 외국 경험도 있고 그다음에 대부분은 영어 유치원을 보냅니다.
그쵸?
그런데 영어 유치원을 보낼 때 영어 유치원의 간판에 목을 매진 않아요.
음,
그냥 어디든 가서 그냥 아침부터 그냥 한 두세 시까지 영어 환경에서 있다가 와.
음,
그 대신에 엄마들이 뭐냐면 커리큘럼도 보고요.
음,
그 다음에 얘가 가서 어떤 수업을 하는지 피드백은 주죠. 그리고 본인들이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교재 다 검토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 숙제를 봐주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노출하는 걸 원하지, 이 영어학원이 제일 좋아, 여기 영유 꼭 가야 돼, 나 이 영유 다녀, 이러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 과시하지 않아요. 절대 과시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그런 영유나 그렇게 좋다는 곳들을 기본적으로 무리 안에 들어가기는 하는데 거기서 돋보이거나 거기서 성과를 지금 내려고 아예 그렇게 노력 그 정도까지는 안 한다는 거죠.
네. 음. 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상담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항상 확인하거든요. 영유 1년 차냐, 2년 차냐, 3년 차냐. 그런데 브랜드를 거의 물어보진 않아요.
음,
대부분 그냥 그 정도 한다. 엄마가 많이 책을 읽어주고 영상 노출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그거는 영어학습의 일부라고 생각하지 거기에 다녔다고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런데 자칫 영유 자체도 브랜드에 목숨 걸고 영유 끝나고 초1 때 가는 영어학원에 목숨을 걸죠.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영유들은 영어학원을 보내기 위한 preschool 과정으로 변모가 돼 있어요.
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초등저는 그렇다.
그러면 영유나 뭐 어쨌든 영어에 대해서 노출을 하고 1학년, 2학년은 이제 영어를 집중적으로 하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3학년 때부터는요?
3학년, 4학년 때 가장 중요한 과목은 국어입니다. 네, 국어입니다.
아.
네.
음.
그동안 아셨던 거랑 많이 다르죠?
네, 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다르죠.
음.
네. 국어가 중요한 이유는 이제 우리 아이가 8세, 9세, 10세, 10살이 됐어요.
네.
이제 모국어를 10년을 들은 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쵸. 모국어를 10년 들은 아이죠.
자, 그렇죠? 그럼 이제 뭐로 바뀌어야 돼요? 이제 생활 국어에서 이제 입시 국어 아니면 시험 국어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배우는 언어들이 생활이 아니라 이제 진짜 공부를 위한 언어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시험을 위한 국어. 그래서 독해도 들어가야 되고 어법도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문학, 비문학에서 우리가 어떤 시험에 대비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는 거야.
음, 음,
스킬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과에서 탑이다 아니다 그 문제는 국어예요.
네, 내신도 국어가 변별이에요.
대부분의 경우.
왜냐하면 탑들은 수학, 과학이 똑같아요. 예, 뭐 수능 안 보는 이제 영재고 과고 아이들도 있지만 일반고 전국자사들은 수능을 보잖아요.
음, 음,
다 그냥 만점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음,
그래서 변별은 실제로 내신 국어예요. 그래서 전국자사 같은 경우 가서 국어를 몇 점 맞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갈 수 있느냐, 아니면 논술이나 정시로 가야 되냐, 과목이 국어란 말이에요.
그럴 수 있겠다. 음,
어휘도 중요하고 어법도 중요하고 스피치도 중요하고 고급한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딕션이 다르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런 훈련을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는 중학교 3학년부터는 이제 교과, 그다음에 국어 교과서에 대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많이 키워주죠.
아, 그러면 초등학교 3학년, 4학년은 국어에 중점을 두고 공부를 하는군요.
네. 국어를 그때 잡지 않으면 적어도 중1까지는 국어를 잡아야 돼요.
할 수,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국어에 대한 시간을 할애할 수 없어요. 그리고 많은 엄마들이 국어는 우리나라 말이고 우리 애가 무슨 국어를 못해 하다가 나중에 이제 현타가 오죠.
음,
아니구나 이거. 실제 이과의 변별은 국어입니다. 그러니까 상위권하고 최상위권, 그 차이는 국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자, 그리고 또 하나는 3학년, 4학년 때 특히 대치동에서 제 책이 2012년, 13년도부터 책이 나왔는데 그때도 제가 주장했던 거예요. 그 한 꼭지에 대치동 맘들이 역사교육에 목숨 거는 이유라는 내용이 있어요. 자, 왜 할까요?
음,
왜 역사교육을 많이 시킬까요? 사실 사회는 일반 사회, 역사, 지리 이렇게 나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역사를 많이 시키는 거는 이거는 과거가 우리 현재, 미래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과거에 했던 행동들을 보면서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죠.
실제로 있었던 일이니까요.
네, 또 하나는 역사는 그냥 일상 대화나 아니면 면접이나 글이나 다 백그라운드가 되잖아요.
그쵸.
그랬죠. 그래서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역사 교육을 많이 시키고 앞으로 우리 아이들은 무슨 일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중국에 가서 사업을 할 수도 있고 미국에 유학 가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많잖아요.
와, 들으면서 느낀 게 그 정도까지 바라보고 앞에서 역사 교육을 밑에다 까시는 분들은 진짜 내공이 높으신 분들일 가능성이 높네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3, 4학년 때까지 국어를 하고 그 바닥에는 역사 교육을 하면서 기본적, 그쵸.
네. 같이 하는 거예요. 네.
하긴 그 사회 공부랑 국어 공부랑 엄청 떨어지진 않았을 것 같아서요.
네. 다 연결돼 있죠. 그래서 대치동에는 정말 유명한 사회학원이 있고 거기를 가기 위해서 몇 년 동안 대기를 해야 되고.
음. 그러면 3, 4학년 때까지는 국어하고 사회과와 역사를 포함한 그런 쪽에 이제 투자를 하고 5, 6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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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에서는 이제 드디어 수학이 나옵니다.
수학일 것 같아요. 아, 그죠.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전에 수학을 안 하지 않았어요.
음.
두뇌 개발 안에 사고력 수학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정말 하는 건데 사고력 수학을 많이 초등학교 때 하는 게 확실히 유리하긴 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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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 사고력 수학 교재랑 피셋이랑 똑같잖아요.
그게 기본 역량이라고. 네.
나오는 게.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네, 거의 비슷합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사고력 수학은 하는 게 맞는데 이것도 정말 탑탑탑 애들은 초6까지 하고요. 보통은 초2까지만 합니다.
그쵸.
네, 예, 왜냐하면 교과가 더 중요하죠.
왜냐면 교과가 들어가니까.
네, 예, 그리고 사고력하고 교과가 완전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음.
저는 사고력을 교과를 쉬운 언어로 풀어서 만든 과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네, 예. 그런데 이제 거기서 뭐 확률과 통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중에 적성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초등고, 즉 5학년, 6학년은 이제 본격적으로 수학을 달립니다.
네, 그쵸.
왜냐하면 그동안의 저력을 쌓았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아이들이 7세부터 했던 거를 우리 아이가 4학년, 5학년 해도 분명히 따라잡거든요.
기본적인 역량이 높으니까요.
네. 예. 그래서 훨씬 빨리 아주 잘하게 되고 불을 켜고 또 하나는 그 전에 이 아이들이 너무 설렁설렁 행복하게 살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이 욕구가 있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눈에 불을 켜고 합니다. 근데 그런 아이들 대부분의 어릴 때 많이 안 시킨 아이들이에요. 선행을 많이 안 시킨 아이들.
음,
그렇다고 공부를 아예 안 시킨 건 아니에요. 여하튼 5학년부터 아니면 4학년부터 적어도 5학년부터는 정말 달립니다. 수학은 이제.
수학을. 네, 그쵸.
네, 무조건 달립니다. 집중합니다. 왜냐? 그 전에 이미 영어 다 해놨거든요.
어느 정도는. 그쵸.
네, 영어 많이 해놨고 국어 많이 만들어놨죠. 역사 베이스 다 깔아놨죠. 이제 수학 달립니다.
그쵸. 수학을 다.
그런데 수학을 달려야지만 뭐 할 수 있어요? 과학을 할 수 있죠.
그쵸.
네.
물리나 이런 것들은 수학 선행이 되어야 과학을 배우기가 쉬우니까요.
네. 쉽잖아요. 쉽잖아요. 물론 어릴 때 이제 과학 실험이라든가 이런 데 다니죠. 많이 해보지만 결국적으로 이론적으로 달리는 거지 초등고부터 달리는 거죠. 그래서 수학을 쫙 빼면서 과학을 같이 하면서 이때 이제 간을 봅니다.
음,
아, 어디 학교를 보내야 될까?
감을.
얘를 특목고를 어딜 보낼까? 일반고를 보낼까?
음,
고민을 하죠. 그래서 그때 대부분 애들 방향이 잡힙니다. 아, 얘는 이과냐 문과도 달리고 얘가 수능을 볼 거냐 안 볼 거냐, 외국에 보낼 거냐 한국에서 입시를 치를 거냐, 고시를 갈 거냐 의대를 보낼 거냐를 대부분 초등고 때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죠.
이과냐, 문과냐.
그래서 아이의 대부분의 미래 직업에 대해서.
음,
근데 미래 직업은 한 개는 아니에요.
그쵸. 그 군인 거죠.
스타트를 어디서 할 거냐, 스타트를 공무원에서 할 거냐.
그쵸. 음,
물론 공무원이 행정고시 들어가서 정년 퇴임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바꿀 수도 있거든요.
바꿀 수도 있죠.
그럼요. 교수가 되거나 유학을 가거나 길은 많아요.
네.
그래서 대치동 엄마들이 생각하는 거는 어디서 출발하느냐를 중시 여겨요.
그쵸. 아, 그러면 그렇게 하기 위한 초등학교 5학년, 6학년에서는 수학과 과학을 달리면서 이제 그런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진로에 관련된 자료를 수집합니다. 아이가 읽었던 책들, 아이 활동들을 정리해놔서 미래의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죠.
그때부터.
그리고 우리 아이가 슬쩍 의사가 됐으면 좋겠어. 그러면 의사 관련된 걸 자꾸 이렇게 제시를 하죠.
그 전에는 안 하고. 그게 그래도 좀
그전에는 이제 관심을 주지만 그때는 아이들이 별로 생각이 잘 모르고 적성을 알기가 어려운데 초사 정도 되면 이제 알거든요.
없죠. 그쵸. 음.
얘가 관심이 뭐가 있어? 어떻게 키웠으면 좋겠어? 하고 지금 싹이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많이 하고 그 전에 했더라도 그렇게 뭐 오랫동안 기록을 남길 필요는 없어요.
그쵸.
근데 초등 고부터는 이제 좀 남겨놔야 돼요. 어느 정도는.
음.
그리고 또 하나 준비하는 거는 이제 중학교 1학년 자유학년제를 대비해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식 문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쵸. 그쵸. 성과를 내기 위한 영어를 전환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왜냐하면 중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1두 내신, 2두 내신, 3두 내신이기 때문에.
음.
네. 왜냐하면 그거는 기록이고, 그 다음에 어떤 학교를 갈 때 선택을 할 때 기본 자격이거든요. 기본 자격.
그쵸.
실력이 아니에요. 기본 자격이에요. 중학교의 내신은.
내신은.
네, 이거는 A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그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선행 버블을 빼라, 경시 버블을 빼라, 탑반 버블을 빼라는 거는 탑반에 있어도 영어 내신이 3등급 나올 수도 있고, 수학 경시에서 상을 받아도 수학 내신이 B가 나올 수도 있고 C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그거하고 그거는 약간 길이 좀 다르니까요.
제일 중요한 게 중학교 내신을 잡아야지만 영재고도 과고도 가잖아요.
음.
경시 상 받았다고 영재고 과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음.
1단계를 통과를 해야지 뭐를 하지.
음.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기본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하죠. 그래서 이제는 선행이라든가 더 고급진 수업은 약간 스톱하고 이제 내신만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하죠.
까지가 이제 초등 6학년 때 이제 내신에서 승부를 보기 위한 준비를 다 마련을 한다는 거죠.
거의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제 그 중학교 시험지에 대한 정보도 알아야 되고, 네, 학교별 특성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어느 중학교를 갈 것도 고민합니다.
이제는 조금씩.
대치동 엄마들은.
음.
왜? 대치동에 있는 많은 중학교들은 학교별 내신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쵸.
수학도 다르죠.
네.
영어는 훨씬 더 많이 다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내가 A 중학교 가서 수학을 B 맞는 거, 그 다음에 A보다 명성이 떨어진 B 중학교 가서 A를 맞는 거, 얘가 더 위너예요. 어떤 중학교가 중요하지 않아요. 어느 중학교 가도 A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음.
중학교는 준비 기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그쵸.